안녕하세요. 대표 이성원입니다. 저희가 과거에는 중화요리집을 했었어요. 중화요리집을 한 십오 년 하다가 이제 우리 아저씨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인 소개로 얘기 들으니까 제가 원하는 아이템이라 가지고 그래 제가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저희 집은, 저희 가게는 두부뿐만이 아니고 두부에서 나오는 비지, 그리고 제가 직접 하는 청국장, 또 오직 국산만 해가지고 청국장의 자 특색으로 더 이제 맛을 좀 많이 강조했는 그런 영양가도 많이 강조됐고, 그런 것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리고 제, 저희 가게에서 생산 판매되는 건 오직 국산마늘, 국산마늘 제가 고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자식이 뭐 손자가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자부심을 갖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처음 마음가짐 그대로 제가 운영한다는 거죠. 처음이나 끝까지 똑같이 한다는 거, 초심을 잃지 않고 한다는 거, 그거에 제 철칙입니다. 제가 이 판매하는 제가 구도는 손님한테 최선의 서비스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손님들이 마음을 제가 헤아릴 줄 알아야 되는 거고, 무엇을 원하시는가, 손님들이 원하는 게 뭔가, 그런 걸 항상 제가 연구를 하고 있고, 위생면에서는 남보다 빠지지 않게 하게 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, 많이 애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